모든 사람들에게 배울 점이 있다. 인생 수업 에바 포피엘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존경하는 멘토님을 모셨는데요. 대한 프랑스인 사십일만 유튜버, 언어 천재, 한국 역사 해설사이기도 하고 대단한 분이십니다.
<laughs>
파비앙님 나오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계속 나와달라고 연락을 했었는데 한국에 계속 없는 거예요.
네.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파비앙이 거절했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실 줄 알고 아닌데.
아니요, 아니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어, 너무 바쁘셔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예. 네, 해외. 네, 나오고 싶었는데 작년 여름부터 사실 한국에 있는 기간보다는 해외에 많이 있어서 안타깝게도 이제 스케줄이 안 맞았는데 이번에는 꼭, 예, 나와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쵸. 음. 음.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제가 감사하죠.
<laughs>
우리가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축구를 많이 좋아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 응원하러 가면은 꼭 뭐 만나요.
꼭 마주쳐요.
<laughs> 축구장에서 만나요.
카타르에서 만났잖아요.
경기장에서. 카타르에서 저희는 대한민국 유니폼을 입고 와!
어, 맞아. <laughs> 와!
막 이랬어요.
도하에서 모, 모르고 있었는데.
어, 카타르에서.
그 대한민국 포르투갈전에 갑자기 <laughs> 누나가 있어서
그래서 포르투갈. 근데 그 전에도 어디 에프씨 서울인가 보러 갔을 때 또 만나고.
에프씨 서울에 상암에서, 예, 만나고 경기장에 있으면 일단 누나한테 연락을 해요.
어. 응. 어. <laughs>
근데 보통은 그 타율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나 있다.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자주 만나죠.
어, 맞아요. 그런데 언제부터 그렇게 대한민국을 응원했는지, 그리고 프랑스 아니고 왜 대한민국을 응원하는지 궁금해요.
음, 음. 아, 프랑스도 응원하죠.
아, 프랑스, 프랑스도 궁금.
예. 제가 응원하는 팀은 진짜 딱 세 가지예요. 파리 생제르맹, 프랑스, 대한민국.
음.
이 세 팀만 응원해요.
음.
다른 팀들은 그냥 보긴 보는데 진짜 열정적으로 응원하는 팀은 딱 이 세 팀.
음. 어, 그러면은 프랑스에 있었을 때 파리 생제르맹 좋아하고 프랑스 팀 좋아하고 어떻게 하다가 대한민국을 한국 오기 전부터 대한민국 팀을 응원했어요?
맞아요. 네네. 어, 예, 오래전부터 응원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어릴 때부터 태권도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았고 구십팔 월드컵은 프랑스에서 개최됐어요.
음.
예, 근데 저는 그때 되게 아기였거든요.
어. 음.
근데 티켓은 진짜 비쌌어요.
어.
그래서 저는 당연히 프랑스 경기 보고 싶었는데 티켓을 못 구했는데 그 아빠가 딱 티켓 딱 하나 구해줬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게 대한민국 벨기에전이었어요.
아, 아니, 운, 운명이에요.
<laughs> 그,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뭔가 운명처럼 파리 생제르맹 홈구장인 파크 데 프랑스에서 개최됐어요.
어. 아, 너무 운명을 느끼지 않아요? 와. 어.
그래서 집 근처여서 저는 그 경기를 보러 갔는데 처음으로 이제 국가대표팀을 이제 보고 프랑스랑 벨기에 가깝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벨기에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혼자 이렇게 대한민국, 에, 물론 그때는 대한민국 아니었는데 어, 뭐 한국 파이팅, Korea, go Korea 이렇게 응원하고 그때부터 이제 응원하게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이천이 년 월드컵 때도 사실은 파격이 좀 컸죠.
네, 네. 아, 진짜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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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랑스는 골 하나는 놓지 않고 그 조별리그에서 이렇게 아, 일찌감치 감, 예, 탈락이 되고, 그래서 응원한 팀이 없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그런 김에는 잘하고 있는 대한민국 응원 좀 하자.
아, 아픈 사연이 있었구나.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더 응원하게 에, 되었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 와서 저는 축구 너무 좋아하니까 십오 년 살면서 국가대표팀 경기는 몇 개 빼고는 거의 다 봤던 것 같아요.
아, 음. 와, 진짜 직관으로?
직관으로. 당연히. 지, 음.
와, 진짜 대단하다.
항상 있잖아요, 제가 그 경기 전에.
그러니까 연주권을 그냥 줬어야 돼.
음. 아,
그거 아세요? 유튜브를 벌써 하고 있었는데 또 새로 만들었어요.
음.
파비생제르망.
파리 생제르맹. 예.
응, 라는 유튜브를 또 만들었어요, 계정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 일에 오픈했으니까 일 년도 안 되는데, 근데 십사만 명 구독자예요.
그쵸, 육 개월 정도? 음.
어? 저는 만 사천 명이거든요.
<laughs> 앞으로 계속 파리에 갈 때마다 이제 직관을 해서 이강인 선수의 환상적인 아, 축구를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응. 와, 저, 저도 가서 보고 싶은데, 제가 가면은 가이드를 좀 해줄 수 있어요?
음, 음, 따라오세요.
어, 어떻게 그 표 같은 것도 구할 수 있나요?
네.
가면은?
일정 금액을 내면 표 <laughs> 구할 수 있어요. <laughs> 저는 또 특혜가 없어. 이게 마, 많은 분들이 아, 이거는 방송에서 얘기해야 돼.
<laughs> 티켓이 없어. 아, 근데 진짜 물어보더라고요. 파비앙은 뭐 티켓이나 그런 거를 지원을 받냐, 뭐 다 무료로 다니냐 물어보더라고요.
네. 아, 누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국가대표든 파리 생제르맹이든 저도 모든 티켓을 다 내돈내산이에요.
음,
다 티켓팅도 그 예전에 한국 브라질 있었잖아요.
네.
브라질 선수들 다 보고 싶어 했잖아요. 그래서 티켓팅 진짜 어려웠는데 진짜 무슨 뭐 아이돌 콘서트 티켓팅 수준이었는데 컴퓨터 세 개 돌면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탁 해서 예, 티켓팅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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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와. 아, 맞아요. 저도 카타르 간 거 있잖아요. 좀 억울해서 저 여기서 이야기할게요.
아,
김승혜 씨랑 그 카타르 간 거 내돈내산이에요.
음, 음, 맞아.
골 때리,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갔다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돈을 내고 어, 갔습니다.
아, 음, 그쵸.
숙소도 비행기.
이제 사람들이 뭔가 어, 업으로 가는 거니까 뭐 비행기표도 해주고 뭐 이런, 저는 진짜 카타르 비용은 천만 원 이상 들었어요.
응. 아, 저도 갔다 와서 한 육 개월은 할부로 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비쌌어. 그때 숙박은 그냥 뭐 텐트에서 자도 뭐 하루에 무슨 오십만 원씩 해서.
진짜, 아, 비행기는, 아,
근데 그만큼 값진 경험이었어요. 왜냐하면 포르투갈전 진짜 와, 이 감동을 잊지, 잊혀지지가 않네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한국은 한일전 하면 정말 진심으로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프랑스, 영국도 그렇지 않나요?
그 사실 한국 사람들이 이제 뭐 일본이랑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항상 전 질문 받는 게 뭐 프랑스, 영국 뭐 백년 전쟁이기도 하고 <laughs> 뭐 되게 전쟁 많이 했잖아요.
음,
프랑스랑 영국. 근데 사실 이런 거 다 청산된 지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그리고 우리는 어 미안하지만 그 축구적으로는 영국은 이제 우리랑 같은 카테고리가 아니에요.
음.
<laughs> 미안하지만 피엘 리그왕은 몰라도 국가대표팀을 여기는 따로 놀아요, 우리.
어, 어, 어. 어, 그래요.
<laughs> 예, 영국은 마지막으로 월드컵 우승한 거는 아마 에바 누나의 부모님 태어나지도 않을 때였고, 예, 프랑스는 <laughs> 그래도 아, 국가대표팀에서는 <laughs> 아, 아, <laughs> 삐졌어.
그런 거구나. 이제 분, 분발을 해야 되겠네. 분발해야 되겠어.
어,
하긴 영국은 네, 네 개로 팀으로 나눠서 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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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잉글랜드, 뭐
음.
아, 아.
스코틀랜드 이렇게.
아니, 합해도 못해요. <laughs>
아니, 할 수 있, 있어.
어, 합해도 월드 그 올림픽 때 합했잖아요.
<laughs> 어.
그때 한국이랑 붙었는데 한국이 이겼어요.
와, 그런 것까지 기억, 기억해?
런던 올림픽 때. 어, 기억해야 돼.
어.
<laughs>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아, 안 물어봐도 되는 걸 물어보셨네.
감사합니다. <laughs>